워드프레스 처음 시작할 때 플러그인 굉장히 많죠? 플러그인 기본 세팅하는 법, 그 중에서도 특별히 회원가입 플러그인 사용하는 법, 그리고 구글 서치 콘솔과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 등록하는 방법까지 워드프레스로 만든 사이트 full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클라우드웨이즈에 등록한 웹사이트 워드프레스 플러그인 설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일단 대시보드의 초기 모습은 이러한데요. 어, 좌측에 플러그인을 눌러서 일단 플러그인 설정을 먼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그인으로 들어갔는데요. 자, 보면은 뭐 불필요한 것들이 좀 깔려 있어요. 요놈. 어, 아, Kismet? 아, 뭐 키스하고 싶다 뭐 그런 건가요? 지워버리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음, 지워버리시고. 아, Bot Protection. 제가 밥인데 어, 제 이름하고 비슷한 게 있네요. 요거를 비활성화시키고 그 다음에 어, 없애버렸습니다. 없어졌네요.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뭐 Hello Dolly 뭐, 뭐 이것도 없애버리시고, 그 다음에 뭐 음, 말 care인지 뭐 좀, 여기 뭐 마구간입니까? 말을 왜 care합니까? 이거 없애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요놈도 Object Cache Pro 이것도 없애버리겠습니다. 일단 비활성화시키고 어, 없애버렸습니다. 자, Breeze만 남았는데요. 요거는 뭐 제 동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놈은 어, 캐시를 어, 그 리셋, 초기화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놈입니다. 남겨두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것들을 우리가 깔 것이냐. 일단은 여기다가 어, new, add new plugin을 누르셔가지고 첫 번째로 음, head and head and footer code라는 게 있어요. 벌써 떴네요. 막 다 치지도 않았는데 떴어요. 요 놈이거든요. 요 놈. 요 놈을 깔아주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요 head, 어, head에 코드를 넣을 때 꼭 필요한 놈입니다. 꼭 필요한 놈이니까 반드시 깔아주시고요. 자, 두 개가 깔렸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Jetpack이라는 걸 까겠습니다. Jetpack. Jetpack. 요 놈이 나오죠. 요 놈을 깔아줍니다. 이렇게 깔아주시고. Jetpack은 유저들이 음, 얼마나 방문했는지 이런 통계를 나타내주는 아주 유용한 플러그인이죠. 자, 깐 다음에는 이렇게 활성화 시켜주시고, 활성화한 다음에는요, 어, active, 활성화 시켜야 합니다. 활성화 시켜야 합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고, 진행이 되겠죠. 자, your site has been successfully connected. 연결이 잘 됐다 이겁니다. 자, 뭐 이런 거 없애버리시고 불필요한 거. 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벌써 통계가 막 나오기 시작하죠. 다시 플러그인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자, 지금 우리가 세 개 깔았죠. 자, 그 다음에 필수적인 거 까셔야죠. Rank Math 씨이오를 깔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이오, 씨이오가 아니라 에스이오. 자, 이놈은 뭐 여러분들이 글을 얼마나 잘 썼는지에 대해서 점수를 매겨주는 친구거든요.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놈을 깔면 구글 서치 콘솔에 저절로, 저절로 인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유주가 인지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에 소유되었다는 것을 구글에 알려주는 기능도 부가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꼭 깔아주시고요. 설치를 합니다. 자, 그 다음 활성화를 해야겠죠? 활성화를 시키고, 자, 요 skip now 하시면 안 돼요. 이거를 이제 연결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연결 눌렀고요. 자, 뭘로 할 거냐? 여러분 대부분, 대부분 구글로 하죠. 구글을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 여러분들 계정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 계정 쓰시는 거 있으시죠? 선택하시고, OK, Active Now, Activate Now. 지금 활성화하겠다 눌러주시고요. 자, 뭐든지 디폴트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Start Wizard 마법사를 시작합니다. 쭉 내려서서 내려서 Save and Continue. 그 다음 Connect Google Service 이렇게 눌러주시고, 계속 눌러주시고, 계속 눌러주시고, 자, 이것도 그냥 디폴트로 놔두시면 됩니다. 있는 그대로 밑에 Save and Continue 그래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놈도 그냥 있는 그대로 놔두시고 Save and Continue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 이것도 뭐 그냥 눌러주시고 Save and Continue. 자, 또 Set up Advanced Options. 어, 이거는 이제 뭐 고급 설정을 하겠느냐라는 건데요. 한번 눌러볼까요? Save Continue, 또 Save Continue, 또 Save Continue. 그냥 다 있는 그대로 디폴트라고 하죠. 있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Rank Math 에스이오가 등록이 된 겁니다. 자, 다시 다시 플러그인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음, 요놈이거든요. 요 초록색 요놈 요거 깔아줍니다. 요거는요, 요거는 어, 애드센스 등록할 때 필요한 놈이에요. 요놈은 애드센스 등록할 때 필요한 놈이니까 깔고 활성화해 주시고요. 자, 벌써 이제 다섯 개가 깔렸죠. 자, 그 다음에 또 깔아주겠습니다. 뭘 깔아주냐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Instant, Instant Indexing이라고 있어요. Indexing. 자, Instant Indexing for Google. 이걸 깔아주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페이지를 만들거나 포스트, 글을 쓰시면 바로 구글에 색인, 등록을 즉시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귀찮게 구글 서치 콘솔에 가서 어, 일일이 우리, 우리가 만든 페이지나 포스트를 등록하지 않아도 저절로 해주는 놈입니다. 꼭 까셔야겠죠. 꼭 깔아줍니다. 자, 그다음 활성화시키고요. 어, 그런데 이 놈은요, 어, 좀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Instant Indexing 깔렸죠. 깔렸는데 설정, 세팅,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글 에이피아이 세팅이 있습니다. 요거. 요걸 눌러주시고요. 요걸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구글 그 Instant Indexing 에이피아이 세팅을 처음에 코드를 이렇게 저처럼 처음에 받아오셔야 돼요. 이거를 받아오셔야 되는데 어, 이거를 저는 있죠. 저는 있기 때문에 어, post page 요거를 누르고 미디어는 이제 뭐 이미지, 뭐 동영상 이런 건데 저는 일단 페이지와 post만 이렇게 딱 했습니다. 여러분들 고유의 어, 고유의 것으로 채워줘야 합니다. 채워줘야 하는데 요 구글 에이피아이 어, instance indexing, instance indexing에 대해서 요 에이피아이 어, 키, 키를 받는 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구글 검색이나 이, 어, 유튜브를 통해서 어, 조금 습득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고, 고유의 키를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플러그인으로 이동하시고, 플러그인으로 이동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깔아야 될 것들이 또 뭐가 있냐면, 음, 또, 어, 여러분들 회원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오죠. 요거 설치하십니다. Ultimate Member 요 플러그인을 깔면 이제 회원가입 사이트가 되는 겁니다. 회원가입 사이트. 그러면 좌측 대시보드에 Ultimate Member 이렇게 뜨는데요. 요걸 한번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폼이 있어요. 폼. 폼을 눌러볼게요. 폼. 폼 보면은 디폴트 원래 있는 거죠. Registration, 회원가입, 로그인, 그 다음에 my page라고 하죠. 보통 profile, 프로필, profile, profile 이렇게 회원가입, 로그인, 그 다음에 my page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게 참 불편해요. 불편해서 여러분들이 새로 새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우리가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만드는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저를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자, add new를 누르시고요. 이 폼이 마음에 안 드니까 새로 만드는 겁니다. add new를 누르시고 자, 처음에 이제 my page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My page, 아, my page. My page 누르시고 my page니까 profile이겠죠. 회원가입도 아니고 로그인도 아니고 profile이겠죠. Profile 폼을 누르시고 누르고 누르시고 다음에 이 플러스 버튼 있죠. 플러스로 누르시고 username을 딱 합니다. Username. Username을 하시고 username을 한 다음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세요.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 이게 username인데 사실 user가 볼 때는 라벨, user가 보는 거죠. 라벨은 user가 보는 거예요. 뭐 접속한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가 아이디라고 하겠습니다. 아이디. 아이디. 그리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이디는 최소 세 글자에서 최대 스물네 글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것만 이렇게 아이디로 바꿔주시고 업데이트를 눌러주십니다. 업데이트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음, <clears throat> 어, 패스워드를 넣겠습니다. 패스워드. 패스워드 넣었죠. 패스워드를 넣은 다음에 또다시 또다시 어, 연필을 누르시고 연필을 누른 다음에 음, 패스워드 패스워드 저는 최소 여섯 자로 하겠습니다. 여덟 자는 좀 많아서 여섯 자부터 삼십 자. 그 다음에 요 force strong password가 있는데 이거는 해제시켜 주세요. 이 force 강한 비밀번호를 강제한다는 것은요, 뭐 대소문자, 특수문자 다 넣어라 이겁니다. 그러면 user들이 불편해하겠죠. 뭐 우리가 엄청난 뭐 은행같이 보안이 요구되는 사이트도 아니고 이걸 해제하면 뭐 간단한 숫자 여섯 자리 이상 혹은 뭐 간단한 문자 여섯 자리 이상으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업데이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user로부터 어 저는 이제 이메일을 받고 있습니다. 이메일을. 왜냐하면 아이디 비밀번호 찾게 할 때 이메, 이메일이 필요하거든요. 이메일을 눌러주시고 뭐 email address 그러면 좀 불편하니까 그냥 이메일로 간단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놈 이렇게 눌- 또 업데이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저가 접속했을 때 본인이 언제 회원 가입했는지 알려주면 좋으니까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registration date입니다. registration date. 자, 이놈은 뭐 이것도 연필을 눌러보시면 registration date, 뭐 일반 사용자가 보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우리말로 이렇게 회원 가입일 이렇게 간단하게 바꿔줍니다. 그럼 좋겠죠. 그리고 또 업데이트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제 그 my page에 보면 아이디, 비밀번호, 이메일 주소, 본인의 회원 가입일이 뜬다 이겁니다. my page에. 그런데 customizing 요거 뭐 우리말로 사용자 정의라고 하죠. 사용자 정의 요거를 좀 yes로 눌러주신 다음에 yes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좀 아래 거 몇 개 좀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max width, my page가 너무 넓어요. 그래서 요거를 천에서 한 칠백오십 pix로 하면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육백팔십 정도로 바꿔주니까 모양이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 다음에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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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설명은 생략하겠지만 저는 요거를 turn off. 그 다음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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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진 사이즈가 있는데요. 요거는 사십으로 바꿔줬고요. 왜 이렇게 바꿨느냐? 뭐 지금 설명하면 기니까요. 여러분들이 뭐 바꿔가면서 my page를 보세요. 제, 저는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모양이 제일 예뻐서 했으니까요. 제 사이트를 보신 분들은 어, 저랑 똑같이 따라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no, yes, no, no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제 설정이 다 끝났어요. 그럼 up, create, create를 눌러줍니다. create를 눌러주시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이 폼에 들어가 보면 폼에 들어가 보시면 기존의 그 profile, 이게 my page, 기존은 팔 번인데 내가 새로 만든 my page는 십 번이에요. 십 번. 자, 이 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페이지로 들어가 보면 my page가 어, 지금 안 만들어졌네요. Ultimate page 다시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Ultimate Member 세팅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음, 페이지가 안 만들어졌습니다. 페이지가 안 만들어져서 어, create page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디폴트로 누르니까 이렇게 페이지가 만들어졌죠. 페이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save change. 자, 페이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페이지로 들어갈게요. 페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페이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페이지가 만들어졌는데 my page가 뭐냐면 요놈이에요. 요놈. User. User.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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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이제 edit로 들어가셔가지고, edit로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user라고 돼 있죠. User. 이놈을 갖다가 저는 my page로 바꿔주겠습니다. My page. My page. 그럼 팔 번이에요. 팔 번. 팔 번. 근데 우리가 새로 만든 건 십 번이죠. 십 번. 이렇게 십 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바꿔주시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 했죠, 지금. 자, 다시 이 어, Ultimate Member Form으로 돌아와가지고 이 Forms에서 my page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또 어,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Add New 누르시고요. 자, 이번에 뭘, 뭘 만들 거냐면요. 이번에는 음, 로그인, 로그인 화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그인 화면. 로그인 화면을 만들면 요 로그인 화면이니까 로그인 폼을 눌러주시고, 자, 로그인 할 때는 뭐 아이디 비번만 있으면 되겠죠. 두 가지만 추가하겠습니다. username, username을 또 눌러주시고, 아, 자, 라벨은 라벨은 회원이 보는 거니까 아이디로 바꿔주시고요. 바꿔주시고 업데이트 눌러주시고, 오타가 났네요. 아이디디가 아니라 아이디. 그 다음에 어, 로그인 할 때는 패스워드가 필요하겠죠. 패스워드. 음, 패스워드 눌러주시고, 자, 패스워드를 <clears throat> 누르셨는데 다시 연필을 누르시고 force strong password 요거 없애라고 했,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비밀번호도 여덟 자리 많아요. 뭐 우리가 은행도 아니고 여섯 자리 정도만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제 confirm password, 유저가 볼 때 무슨 말인지 몰라요. 비밀번호 재확인 이렇게 하셔가지고 업데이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인 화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인데요. 간단하게 뭐 아이디 비번만 있으면 되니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또 customize 사용자 정의가 나와 있죠. 역시 yes로 바꿔주시면 쭉 메뉴가 나와요. 여기서 또 뭘 바꿔줄 거냐면요. 우리가 음, 회원가입할 때 유저들이 회원가입 이렇게 한글로 해주면 보기가 좋겠죠. yes yes로 되어 있는데 그냥 저는 no yes로 바꾸겠습니다. 이게 뭔지는 여러분들 한번 각자 테스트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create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폼으로 가면은 또 로그인이 이십일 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십일 번. 다시 다시 페이지를 누르시고 아까 로그인 디폴트로 막 만들어진 요 로그인 들어가시면 이십일 번이 아닌 디폴트 칠 번으로 되어 있는 거 이십일 번 우리가 만든 걸로 바꿔줍니다. 그럼 우리가 만든 만든 것이 로그인으로 뜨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꿔주셨고요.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또 Ultimate Member의 폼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이번에는 어, 회원가입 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 폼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음, 회원가입이라고 치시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이니까 registration form 맞습니다. 또 이제 추가를 해야겠죠. 뭘 추가합니까? 아이디, 아이디를 입력해라. 아이디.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름, 별명 이런 거 first name으로 그냥 눌렀습니다. 저는. 그 다음 이메일 주소가 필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디 비번 찾기 할 때 이메일 어드레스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 패스워드 당연히 넣어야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특별하게 뭘 넣고 싶다 이런 거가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요걸 뭘 쓰냐면 텍스트 박스를 씁니다. 텍스트 박스 뭘 쓰는데요. 이걸 써가지고 눌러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게 아이디를 누가 추천해 줬느냐, 이게 추천인 아이디라는 항목을 만들어 봤고요. 어, 또 이렇게 안내 문자도 입력하기 전에 안내해주는 그걸 placeholder라고 하거든요. 모르면 공란 빈칸으로 놔두세요. 이렇게 안내문도 써주고, 그 다음에 최소 삼 자에서 맥시멈 삼십 자로 기록하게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 그 다음에 메타 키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어, 이 추천인 아이디라고 돼 있지만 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렇게 한글을 쓰지 않습니다. 영어를 쓰기 때문에 이 추천인 아이디를 어, 추천인 아이디를 그 영어로 바꿔준 겁니다.
그래서 추천인, 이제 추천하다가 영어로 recommend 아닙니까? recommend 아이디 줄여서 recommend, recomm underbar 아이디 이렇게 영어로 바꿔준 거예요. 여러분들도 요거는 라벨이라는 것은 소, 어, 유저, 사용자가 보지만 데이터베이스는 이렇게 영어로 기록을, 영어나 숫자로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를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추천 아이디처럼, 추천인 아이디처럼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할 때 너 뭐, 뭐 입력해라. 뭐, 뭐, 뭐 출신 학교를 입력해라. 뭐, 연봉을 입력해라. 뭐 그런 사이트는 없겠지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username 역시 소비자가, 유저가 볼 때는 아이디라고 해야겠죠. 아이디. 그다음에 뭐 예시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placeholder는 안내문이나 예시입니다. 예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회원 가입할 때 first name이라고는 안 하죠. <clears throat> 저는 이름이나 별명을 입력해라 이렇게 하고, 뭐 안내문은 예시로 홍길동 이렇게 해주고요. 최소 최소 두 글자에서 어, 최대 여덟 글자로 입력해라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메일 address는 이메일 address는 아까도 했지만 이메일 address 복잡하니까 그냥 이메일만 딱 써주시고, 그 다음에 최소 여덟 글자에서 최대 서른 글자로 기록을 해달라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요. 그 다음 우리 패스워드도 했었죠. 패스워드도 했었는데, 자, 이 부분 어, 여섯 자 이상 넣어라 이렇게 하고 여덟 자로 디폴트가 되어 있는 걸 여섯 자로 바꿔주고 force strong password 생략하라고 했습니다. 체크 해제하라고 했습니다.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고요. confirm password 말이 어렵습니다. 비밀번호 재확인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 만들어졌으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죠? 요거 customize 사용자 정의 또 눌러보겠습니다. yes로 바꿔주시고, 여기 한 번 할 때 어렵지? 여러분들 여러 번 하다 보면 쉬워요. 네, register 회원가입 완료했을 때 표 나타나는 버튼인데요. 회원가입 완료라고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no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유는 뭐 여러분들이 막 해보면서 이유는 파악하시고, 자, 그다음 create 눌러줍니다. create 눌러주면, 자, 폼으로 들어가면은 회원가입이 이십삼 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십삼 번으로 만들어졌는데 다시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회원가입이 뭡니까? register죠. Register. 요거, 요거 이미 만들어졌는데 register 회원들한테는 어려우니까 회원가입 이렇게 해주시고, 육 번이 디폴트였는데 음, 원래 폼은 난해하고 너무 서양식이기 때문에, 미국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한국식, 토종식 음, 이십삼 번, 우리가 만든 게 이십삼 번이었죠. 그걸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목이 바뀌었으니까 포커스 키워드, Rank Math 포커스 키워드도 바꿔주시면 이렇게 에스이오 점수가 올라가죠. 그 다음 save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Ultimate Member, Ultimate Member라는 음, 플러그인을 통해서 이 디폴트로 만들어진 My Page, 로그인 페이지, 회원가입 페이지는 너무 미국식이기 때문에, 영어식이기 때문에 토종 한국식으로 My Page, 로그인, 회원가입 폼을 만들었고요. 그럼 이제 회원들이 회원가입할 때, 회원가입할 때 요게 뜨고요. 회원들한테 로그인해라 라는 다음에 요게 뜨고요. 로그인하고 나면 My Page가 뜨는 겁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Ultimate Member를 통해서 음, 이렇게 우리가 회원가입 폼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음, 구글 서치 콘솔에 등록하는 법을 알려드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요 속성 추가가 있죠. 속성 추가. 속성 추가가 있는데 오른쪽에 보면 유알엘 접두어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지금 방금 만든 사이트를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을 누르면 소유권이 자동으로 확인됩니다. 원래는 랭크매스 에스이오를 깔았기 때문에, 랭크매스 에스이오라는 걸 깔았기 때문에 이것이 자동으로 확인이 되는 겁니다. 안 까신 분들은 이거 일일이 입력해야 돼요. 자, 어, 네이버에다 등록을 해야겠죠. 네이버에다가. 자, 등록을 하겠습니다. 네이버. 네이버에다 등록하면 에이치티티피에스, 그 다음에 이제 주소를 이렇게 입력해야겠죠. 자, 입력을 하면, 자, 입력을 하면은 요거, 요 밑에 거, 요거 에이치티엠엘 태그 요거를 어, <clears throat> 복사를 합니다, 여러분들. 복사를 해가지고, 복사를 해서 다시 우리 들어와가지고 어디다가 넣어야겠죠? 뭐 여러분들, 요 툴, 툴에 보면 head and footer code 있죠? 그걸 누르셔가지고 또 헤드에다가 넣습니다. 넣고 저장, save change 저장. 혹시 모르니까 우리 브리즈 알죠? 브리즈 아까 뭐라 그랬죠? 캐시를 초기화하는 겁니다. 리셋하는 거예요. 자, 캐시를 좀 리셋 해주시고 혹시 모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네이버로 돌아와서 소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소유 확인. 그러면 뭘 입력을 합니다. 입력해 주죠. 뭐 가지고 대달라면 대주고, 어? 어, 자, 입력했습니다. 입력하면 소유권이 확인됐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네이버에도 등록이 됐습니다. 쉽죠? 자, 이래서 오늘은 우리가 워드프레스 어, 플러그인 기본 설정, 두 번째 Ultimate Member 회원가입 어, 폼 만들고 적용하는 법, 그리고 구글 서치 콘솔과 네이버 어, 마스터 도구에 등록하는 법까지 풀 세팅으로 알아봤습니다. 저는 뭐 빙이나 뭐 다음이나 이런 거는 무시하고 그냥 네이버나 구글만 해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검색률이기 때문에 굳이 다른 사이트는, 다른 포털 사이트는 뭐 등록할 필요가 있는가 싶어서 네이버와 구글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난 어, 서버 호스팅에 이어서 오늘 워드프레스 설정까지 사이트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회원 가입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리고 더욱더 멋진 사이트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